주름 쫙 펴지는 바세린팩. 68세 최영숙 씨는 예전부터 피부가 너무 건조해 세안 후면 꼭 얼굴이 당기는 게 일상이었는데요. 특히 겨울철이나 에어컨 바람이 센 여름에는 주름이 더 도드라져 보여 걱정이 많으셨다고 해요. 그런데 최근 단 한 번만 사용해도 피부가 촉촉해지고 며칠간 당김이 사라지는 홈케어를 발견했다고 하시네요. 이 팩은 깊은 보습과 주름 완화에 효과가 뛰어나 건조하고 거친 피부를 부드럽게 가꿔준다고 합니다. 주 한두 번만 해도 피부가 훨씬 부드럽고 탱탱해진 걸 느낄 수 있대요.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함께 따라해보세요. 바로 바세린에 코코넛 오일을 섞은 팩입니다. 바세린 1티스푼과 코코넛 오일 1티스푼을 잘 섞어 세안한 얼굴에 얇게 펴 발라주세요. 10분 정도 두었다가 미온수로 부드럽게 씻어내면 끝이에요.